안녕하세요. 이롬플러스의 문무달입니다. 음, 오늘은 특별하게 그 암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반가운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동안 그 암 환자분들이 이 본인의 면역 관리를 위해서 어, 저희 이 생식 제품과 면역 제품을 어, 많은 분들이 꾸준히 드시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무래도 어, 이게 암이 이 단기간에 치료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어쩌면 뭐 치료가 끝난다고 할지라도 그 이후 평생 예, 자기 몸을 어, 꾸준히 관리해야 됩니다. 아, 그러나 또 특정한 기간에 특히 항암 전후라든가 또 수술 전후, 어, 그리고 특별히 또, 어, 내가 면역 관리를 잘 해야 될 기간이 있을 때 그때 집중해서 어, 면역 관리를 하게 되면 어, 훨씬 더 어, 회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바로 저희 그 황성주생식 어, 전에서 어, 가장 그 대표적으로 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 구입하고 계시고 또 저희가 많이 추천하고 있는 제품 다섯 가지를 어, 특별히 케어팩이라는 어, 패키지를 통해서 어, 일생에 한 번, 단 한 번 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 에, 기회를 열어준 것입니다. 물론 그 모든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어, 왜냐하니까 어, 저희가 그 이제 옛날 방문 판매와는 달리 이제 이롬플러스라는 멤버십 유통법인으로 바뀐 이후 어, 반드시 회원으로 가입해야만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뭐 회원 가입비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어, 첫째 소비자 회원입니다. 내가 어, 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또 구입할 때마다 오 퍼센트 적립이 됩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적립된 금액이 제품가만큼 쌓이게 되면 그 적립 포인트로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멤버십 회원이 있는데, 에, 본인이 좋아서 또 본인이 드실, 드시고 있을 때 당연히 십 퍼센트 할인될 뿐만 아니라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또 그분들이 회원으로 가입해서 제품을 먹게 될 때 그때, 에, 또 후원 수당이라는 또 기타, 어, 수당이 이 함께, 에, 지급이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부업이든 혹은 사업 개념이든 뭐 멤버십, 어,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면, 음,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어, 이 평생에 딱 한 번 기회가 주어지는데 이 기회도, 어, 멤버십 회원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소비자 회원으로 가입해 있어도 이 특별한 케어 패키지는 멤버십으로 전환해야만, 어, 구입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제품은, 어, 그 다섯 가지 이 생식과 보조식품이 있고, 어, 그리고 화장품 두 가지 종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화장품은, 어, 어, 본사에서 게-, 어, 생각할 때 특별히 추가하지 않아도 될 터인데, 에, 그래도 또, 어, 내가 속과 또, 어, 바깥을 함께 관리해서 훨씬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 배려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섯 가지는, 어, 첫째, 그 산삼 배양근 생식입니다. 어, 제가 지금 그 다섯 가지 제품을 설명드릴 때, 어, 성분이라든가, 어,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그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뒤 유튜브에서 이롬플러스를 검색해서 각 제품마다 한 가지 이 각각 제품이 가지고 있는 성분이라든가 또 특징을, 어, 자세하게, 에, 찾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시간 관계상 그렇고 또, 또 제가 중요한 많은 내용을, 어, 어, 이렇게, 에, 한 번에 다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냐니까, 어, 제 그, 어, 기억력이 이, 이렇게, 어, 보지 않고, 어, 외워서 그냥 쭉 나가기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내용은 그냥 어설프지만, 아, 정말 좋은 기회가 있다. 아, 그리고, 어, 정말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 이런 제품이 있구나. 그러면 내가 자세하게 알아봐야지 라는 계기로, 어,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제가 암 환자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한다고 해서 이 제품들이 약이 아닌 건, 음, 뭐, 어, 이미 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음, 뭐, 그 정도, 어, 충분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또 제가, 어, 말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마치 암의 특효약, 특효약인 것처럼, 음, 과대하게 얘기를 하게, 하게 될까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생식은, 생식은 먼저, 어, 그냥 자연 건강 식사입니다. 절대 치료제가 아닙니다. 건강보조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암을 직접적으로 치료하고 암을, 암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어, 그런 제품이 아니라 내 몸을, 어, 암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생식과 건강보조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로 산삼배양근 생식입니다. 이 산삼배양근 생식은, 어, 말 그대로 산삼배양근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삼배양근은 백년근 천종산삼을 기준으로, 어, 조직 배양을 시켜서 바로 그 분말과 또, 어, 각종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주 유효한 버섯, 또 그리고, 어, 이롬에서 특별히 이 특허 기술로 개발한 미강 발효 분말 블랙 등 모두 팔십팔 가지의 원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모두 다, 어, 네 가지, 또 확장해서 얘기하면 뭐 다섯 가지 정도 되겠는데요. 어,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음, 비싸지만 그러나 가장 탁월하게 효과가 있는, 또 본인이 먹을 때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가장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 산삼 배양근 생식입니다. 비싼 만큼 그만큼 어, 가치가 있고 또 그만큼 어, 비싼 원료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만 해도 제가 보통 저희 가족이 먹는 것은 프리미엄 생식인데 이 프리미엄 식, 식, 어, 생식을 먹을 때와 그리고 산삼 배양근 생식을 먹을 때와 몸의 느낌과 반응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에게 제가 가능하면, 가능하면 가장 좋은 산삼 배양근 생식을 꼭 드시라고 어, 먼저 어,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경제적인 이유로, 어, 경제적인 이유로 어, 계속해서 드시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 산삼 배양근 생식이 아니고 바로 그 가격에 어, 그러니까 뭐 절반도 안 되는 어, 프리미엄 생식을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긴 합니다. 어, 그러나 일정 기간만이라도 꼭 어, 산삼 배양근 생식을 어, 추천하는 이유는 그만큼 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암 환자분들에게 항상 제가 어, 그분의 경제적인 상황이 되든 되지 않든 지금 음, 제가 같이 이, 이어서 말씀드릴 이 다섯 가지 제품은 꼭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할 수만 있다면 그 기간 동안만, 어, 뭐 짧게는 삼 개월 혹은 일, 일 년 동안이라도 어, 면역을 활성화를 위해서 꼭 제품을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뭐 지나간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 앞으로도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어, 정말 다릅니다. 그러니까 생식 하나를 먹는 분과 또 생식과 다른 보조식품을 먹는 분과, 어, 먹는 분과 그리고 생식과 보조식품에 또, 어, 이뮨 푸드 세트라는 강력한, 어, 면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군과 함께 다 드시는 분과, 어, 이렇게 정확한 통계학적으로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들 경험상으로 그리고 가까이 환자들을 보-, 지켜보면서 또, 어, 이 암 주변의 가족분 혹은, 어, 본인이 이 암 치료 가운데, 에, 저희 제품군을 모두 섭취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결과가 훨씬 더 좋은 것을 저희가 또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가능하면, 음, 어, 집중 면, 어, 면역 관리를, 어, 해, 할 수 있을 때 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어, 집중 면역 관리, 어, 면역 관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산삼, 음, 배양근 생식이 세 박스가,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력한, 어, 면역 제품입니다. 이뮨 푸드 세트인데요.
어, 이 제품은 우리나라에서 알려진 또 혹은 세계적으로 알려진, 어, 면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러한 성분 중에서 아주 유효한 성분들을 모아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롬포라는 미강 발효 분말, 어, 어, 이롬 그 생명과학연구원의 특허로, 어, 나온 서-, 성분인데요. 물론 미강은 그냥 쌀겨입니다. 어, 근데 그것을 어떻게 추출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과 그 다음에 겨우살이 추출물, 그리고 운지버섯 균사체, 또 후코이단, 그리고 또, 또 중요한 가지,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청국장균 배양 정제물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제각각 면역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데요. 바로 이것을 집대성, 그러니까 한꺼번에 모아서 가장 시너지를 높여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꼭 그 전화로 암 환자분을 상-, 암, 암 환자분과 상담을 할 때 빠뜨리지 않고 반드시 권하는 제품이 바로 이 이뮨푸드 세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가격이 비싸다는 겁니다. 어, 소비자 가격으로 이게 삼 개월분, 그러니까 한 박스가 한 달분인데요. 삼 개월분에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뮨푸드 세트만 하더라도 백이십만 원인데 이번에 어, 기획으로 나온 게 백사십구만 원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산삼, 어, 배양근 생식 세 박스가 포함이 되어 있고, 당연히 이뮨푸드 세트도 삼 개월분, 그리고 또 이어질 나머지 제품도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뮨푸드 세트가 얼마나 좋느냐, 어, 그에 대한 내용은, 어, 정말 그 제가 여기서 과하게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에, 꼭 영상을 통해서, 어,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연락을 주시면 그에 대한 영상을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뮨푸드 세트는 정말 암 환자에게 반드시, 그리고 꼭 드시고 난 이후 주변의 사람들과 드신 분과 또 드시지 않은 분과 같은 병실에서 같은 치료기간을 가지고, 어, 그 비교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왜냐니까 계속해서 환자분들은 동일 시간에, 에, 같은 또 비슷한 그, 그 예를 들면 유방암 환자분이면 유방암 환자들끼리 또 모여 있고 그 수술실에 또 같은 기간에 수술을 했기 때문에 같은 기간 계속해서 항암 치료 받기도 하고, 어, 그래서 안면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어, 많이 이 입소문에 의해서 소개되는 것이 바로 이뮨푸드 세트이기 때문입니다. 아, 정말 정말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휴젠푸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어, 셀렌이 이 주 원료이고 나머지 항산화에 아주 도움이 될 수 있는, 음, 식물군만 모아서 약 스무 가지 이 제품이 함께 원료가 섞여 있는데요. 이 퓨전푸드는 음, 조금 어렵게 이야기하면 세포가 우리 내 면역세포 가운데 에, 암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암이 속에서 자라지 못하도록 그 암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 어, 면역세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 억제 유전자가 있는데 이 암 억제 유전자가 불이 켜지게 되면 암이 발생하실, 암이 발생했을 때 그 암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암 억제 유전자가 불이 꺼져 있으면 그냥 암세포가 생겨도 그냥 어, 무시하게 됩니다. 바로 이 과정을 메틸화 과정이라고 하는데, 메틸화 되었다라고 하는데, 바로 이 퓨전푸드가 메틸화를 막는 데 아주 큰 어, 유효한 역할을, 어, 이런 말씀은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굉장히 큰 도움을 어, 주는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퓨전푸드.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어, 효소환입니다. 어, 이 효소는 효소 믹스와 약 칠십 가지 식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효소 자체가 어, 소화가 안 될 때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어, 신진대사에 촉진하는데 모든 그 신진대사 과정 중에서 꼭 효소가 필요합니다. 그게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것도 있지만 체외에서 또 보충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효소환은 저희가 말할 때, 어, 해독 효과도 있다. 또, 어, 그 소화를 돕기 때문에, 에, 예를 들면 췌장암 환자분이나 또 간이 안 좋으신 분이나 또 위, 또 장 이렇게 안 좋으신 분에게 소화기계 쪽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에게 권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효소환입니다. 어, 특별히 이 간이 안 좋으신 분이나 혹은 그보다, 어, 췌장 쪽에 문제가 되신 분은 정말 그 갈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힘들기 때문에 그때 저는 반드시 이 효소환을, 원래 보통 일반적인 경우는 하루에 한 번인데, 아, 그런 분들은 하루 세 번, 그러니까 식사 후에 반드시 효소를 섭취하도록 권합니다. 어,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어, 그 환자분들이 효소를 먹고 나면 너무 속이 편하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 어, 저한테 전해주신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또 저 자신도, 어, 저는 물론 암 환자는 아니지만 일반 음식을 먹고 난 뒤에 불편할 때 효소환을 먹게 되면 너무 편해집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 장 건강이라는, 어, 프로바이, 그러니까 여덟 가지 프로바이오틱스와 세 가지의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는 장건강 제품입니다. 그래서 소장과 대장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장 건강은, 어, 가장 기본적인 면역, 면역 관리입니다. 어, 왜냐니까 장 속에, 에, 인체의 면역세포가 칠십, 팔십 퍼센트 존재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 장이라는 곳이 외부 속에서, 그러니까 음식물을 통해서, 어, 흡수된 영, 아, 그 위, 위와 장까지 내려온 그 영양분을 비로소 내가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장속을 통해서, 어, 내 몸에 영양분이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아, 그때 최첨단이라고, 아, 최전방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어, 그 대장세포 쪽에 가장 또 많이 이, 그 면역세포가, 어, 거주하면서 나쁜 물질들이 들어오지, 들어오지 않도록, 유해 물질이 들어와, 더 들어오지 않도록 또 차단하는 역할을, 그러니까, 어, 싸워서 죽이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럴 때 장 상태가 좋으면 굉장히 이 유익균이 이 당연히 이 많아진 상태이고요. 어, 면역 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아, 그러나 유해균이 많을 때, 그러니까 장이 좋지 않을 때는 이 상피 세포를 통해서 유해균이 침, 침, 어, 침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장 관리는, 어, 너무도 중요한 것인데요. 항암 치료 중이라거나 혹은 기타 약물을 먹는 과정에서, 어, 장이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좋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장 건강, 어, 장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 프로다이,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저희 제품 이로는, 저희 제품으로는 장 건강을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인데요. 어, 그 중에서 휴젠푸드는 삼 개월분, 그리고 효소는 육 개월분입니다. 장 건강도 육 개월분. 어, 그러면 생식과 면역 제품 그리고 휴젠푸드가 각각 삼 개월분이고 효소와 유산균, 그러니까 장 건강은 육 개월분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이 이야기는 평소보다 배로 드시도록, 어, 권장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통상적인 관리를 한다 그러면 삼 개월 기준으로, 어, 드시면 됩니다. 그러나 집중적으로 내가 면역을 해야, 면역 관리를 해야 되겠다. 또 항암 치료 중이다. 굉장히 면역 수치가 떨어졌다. 그럴 때는, 어, 보통 정상 섭취하는 것보다 두 배 혹은 세 배까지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중적으로 면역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하고 싶어도 사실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그동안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비록, 어, 회원 누구나 단 한 번, 그러니까 일생 가운데 단 한 번만 기회가 주어지지만, 그러나 한 번의, 어, 한 번의 기회가 주어졌다고 할지라도 그 기간, 그러니까 한 번에, 어, 내가 구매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집중적으로, 어, 면역 관리를 하는데 또 경제적으로, 어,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 케어팩이 사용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어, 특별히 암 환자분들에게, 에, 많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몰라서 제품을 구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전에, 에, 이, 이 드셨거나 또 드시, 드시고 계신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어, 모르면 또 그냥 일반 소비자가로 구입을 하거나 또 회원을, 회원가로 구입을 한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혜택밖에 어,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오십 퍼센트 가까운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에, 먼저, 어, 본인이 이 내용을 알았다면 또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암 환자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내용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내용을 전달하는 만큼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어, 이렇게 해서, 어, 본사에서, 어, 굉장히 그 저희 사업자들을 위해서 또, 어, 암 환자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어, 어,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기회가 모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